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안녕하세요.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디제이 김실매의 농마오시장입니다. 오늘의 첫 곡 박보람의 예뻐졌다. 기분 좋게 출발할게요.
어디에서 뭐했어 모르는 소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주 월요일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구리 전통시장을 정말로 사랑하는 디제이 김실매입니다. 김실매의 농마오시장은 중국에서 농업시장이란 뜻입니다. 오늘의 첫 곡은 박보람의 예뻐졌다 듣고 왔습니다. 어, 팔월의 셋째 주, 팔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laughs> 팔일팔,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숫자입니다. 팔자가 들어가면 중국에서 파라고 합니다. 파는 부자 또는 일어난다, 돈이 생긴다 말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포, 핸드폰 번호나 뭐 차량 번호나 팔자를 들어가는 숫자를 많이 삽니다. 그리고 비용도 일반 숫자보다 두 배나 세 배나 더 비쌉니다. 어, 오늘은 날짜가 팔일팔, <laughs> 부자 된다, 부자 될 것이다 란 뜻인데 우리 모두 즐거운 월요일로 부자 됩시다. 음, 태진아의 사랑은 돈보다 좋다 듣고 오겠습니다.
미쳐는 봤니? 사랑에 올인해봤니? 사랑에 울어는 봤니? 사랑에 웃어는
날이 올 거야. 포기는 하지 말아요. 저 높은
네, 부자가 된다는 말하니 왠지 트로트를 듣고 싶네요. <laughs> 가수 태진아 생각이, 어, 사랑은 돈보다 좋다 하고, 어, 그리고 박상철의 어, 잘 살 거야 노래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음, 트로트 가수 태진아 생각이 나, 나는데 항상 모자를 쓰고 멋진 옷을 입고 노래해서 인상이 깊었어요. 어, 그래서 음, 트로트 노래 두 곡 나갔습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디제이 김실매의 농마오스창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김실매의 농마오스창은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듣고 싶은 노래, 하고 싶은 사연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어, 참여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참여하시는 방법은 스마트폰 앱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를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하시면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과 사연을 남기실 수 있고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꼭 저장해주세요. 여기는 긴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기다릴게요.
If you wonder why.
It's happening to me. Have I lost all my defenses? Should I wait around and see what it's like to lose my senses? Always looking for the chase.
음, 제프 버너의, 버네의 If You Wonder 하고요. 이가의 Stay With Me 어, 노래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좋은 걸 하나 읽어드릴게요. 친구야, 그래서 네가 필요해. 친구야, 중년은 아픔도 슬픔도 다 한 모금 갈증으로 삼켜야 하는 거라면, 친구야, 중년은 하소연하고 싶은 게 엄청 많다면, 하지만 살아온 날들 후회도 원망도 다 소용없는 거라며, 지난간 애기 들추며 시원하게 아니고 더 아려오기만 한다며, 그래서 아픈 가슴 움켜쥐고 꾹 참는 거라면 마치 소쩍새처럼 한 송이 종년의 꽃을 피우기 위해 우리도 밤새 울었나 봐. 하지만 이제 너에게는 참지 말고 다 얘기하라고 그랬니? 친구란 그런 거라며 흠도 아니고 흉도 아니고 친구란 이름은 그래서 좋은 거라고. 아픔도 슬픔도 치유되고 즐거움이 된다고. 중년은 좋은 친구 하나로 세상을 다 가진 듯 기쁨이 되나구나. <laughs> 너 항상 내게 윤활유 같다. 멈추며 달리게 하는. 친구야, 알지? 우리 서로가 항상 그 어떤 한 선물보다 더 행복한 선물임을. 난 너에게서 네잎클로바 행운보다 세잎클로바의 행복을 찾아가고 있다. 친구야, 살아보니 알겠더라. 만나서 편안해지고 따스함이 묻어오는 사람이 최고였음을. 친구야, 그래서 네가 필요해.
어느새 빗물이 내 발목
윤하의 우산하고 이성훈의 비오는 거리 노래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
비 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걷던 그 길을 눈에 어리는 지난 얘기.
음, 유, 윤하의 우산하고 이성훈의 비오는 거리 어, 두 곡 듣고 왔습니다. 두 곡 다 신청곡이었습니다. 어, 비오는 거리는 우리 매주 수요일 차이치아 방송 진행하는 대만 디제이님 황희수님이 신청곡이었어요. 어, 이분은 사연도 보냈네요. 이번 주 어, 마지막 대만에 있는 주라 더더 바쁜 것 같아요. 한국으로 어, 챙겨갈 짐도 조금씩 조금씩 준비해 놔야 되고 날씨가 더우니까 움직이는 거 싫다. <laughs> 이렇게 보냈네요.
아, 짐 챙기기 싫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한국에 들어오기 싫어서 그런가요? <laughs> 어, 고향이 좋지요? 음, 그래서 이 노래를 신청했는데요. 빨리 오세요. 보고 싶네요. <laughs> 그리고 유나의 우산, 음, 신청곡은, 어, 저희 김포에서 사는 친구 최미자 씨가 신청했어요. 어, 실은 저희 어제가, 어, 친구가 문자 오고 전화도 왔는데요. 아마 제 아들을 핸드폰을 잘못 만졌다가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 하필 그때 친구가 또 전화를 못 받아서 수신은 오길래 그래서 한밤에 제가 왜 전화 왔나 해서, 어, 저한테 전화를 했죠. 근데 제가 어제 정신없이 짐 정리하더라 전화도 못 받았죠. 아침도 라디오 대본 정리하느라 매통 전화 왔는데도 제가 못 받았어요. 그래서 친구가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걱정을 많이 했죠. 그리고 화도 나면서 통화를 했어요. 실은 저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단지 전화를 받지를 않아서 <laughs> 친구가 많이 걱정해 준 거죠. 아, 저는 <laughs> 이런 친구, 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 친구랑은 맺은 인연이 벌써 이십 년 다가오네요. 어, 이 친구 때문에 한국에도 왔고, 그리고 또 이 친구 때문에 한국에서 힘으로 버티면서도 살고 있죠. <laughs> 외로울 때, 슬플 때, 그리고 즐거울 때도 함께 인생 살아가는 친구였습니다. 어, 여러분도 좋은 친구가 많죠? <laughs> 어, 이런 친구 있어서 항상 행복합니다. 어, 여러분 지금 디제이 김실매의 눙마오스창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저희 라디오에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에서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시면 쉽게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겨실 수 있고요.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 구리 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문자 보내주시거나 카카오톡 제이유알 알아이에이 디아이오 guriradio 친구 맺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방송 스튜디오가 구리 전통시장 주차장 건물에 있으니 직접 오셔서 주셔도 됩니다. 실시간 방송 참여, 참여가 가능합니다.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다음 곡은 중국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张杰的《我的舞台》，孙燕姿的《明天的记忆》。
듣고 오겠습니다.
花开在悬崖，驱散挡住光的阴霾，闪亮的舞台，见证我骄傲。
在我最深处有过你祝福，有花瓣的飞舞，泪水的凝固，轻
张杰的嗯，我的舞台， 나의 무대 음, 하고 어, 孙燕姿的明天的记忆, 내일의 기억. 어, 중국 노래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지난주 중국 가수 짱제의 노래 한 곡 나갔는데요. 목소리가 좋아서 오늘도 한 곡 더 듣고 왔습니다. 잘 들었나요? <laughs> 음, 다음 곡은요. 다비치의 괜찮아 사랑아 하고 태양의 눈, 코, 입 음, 듣고 오겠습니다.
왜 사랑인 거니? 다시는 하지 말자던 사랑 참 많이 봐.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
다비치의 괜찮아 사랑이야 하고 태양의 눈, 코, 입 음, 노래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어, 이 두 곡 노래는 거의 저희 요즘에 많이 듣는 노래입니다. 매일 아침에 운동 나가며 들으던 노래였어요. 이제, 어, 들으면 나의 아침 영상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새벽 일어나 힘들지만 그래도 아침 시간에 음악 들으면서 운동하는 게 하루 종일에서 제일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어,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운동하는 계절이 딱 좋은 것 같아요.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나에게 투자를 하세요. 나의 몸이 건강해야 정신도 맑고 건강하죠. 자, 김실매의 농마우스창은 오늘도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어, 월요일 오늘도 힘차게 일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합시다. 마지막 곡은 시스터의, 어, 시스터의 Touch My Body 듣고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어, 오후에는 정은준 피디님의 뮤직 홀릭 진행합니다. 많은 청취하시길 부탁드리고요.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이용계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를 해주시는 모든 여러분, 항상 저희 다문화 가정 따뜻한 사랑과 관심을 주셔서 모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문화 디제이 김실매의 농마시장 다음 주 월요일에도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下个星期再见，恭喜发财！ 여러분 부자 되세요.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